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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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이.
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.
강풍기야. 어느 정도 셀지 잘 모르겠어. 살짝 걱정되는데 잘 나올 거라 믿어. 숨을 못 쉬겠어.
울산 도착하면 춤추면서 내, 내려야 된다.
이거 못 주는 사람 어떻게?
못 추면 다시 서울로 돌아와야지.
대박이다. 울산 원래 그래? 아, 그래서 옛날에 너가 스토리에 올린 거야?
내 제일 좋아하는.
자, 자, 그만, 그만. 자, 몸통,
몸통, 몸돈, 마키, 몽톤.
마키, 자,
이야.
아! 아! 정권입니까?
임파서블.
와.
뭐예요? 오.
파리도 엄청 가고 싶다.
파리? 파리는 우리 집에도 있는데. 왜 어려워?
와, 이 사람들이 마마에 썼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. 이렇게 춤추는데 어떻게 어떻게 마마에 썼어?
이거 보컬이야 이거.
누구야 나.
네, 저, 저,
상호간의 존중을 위해 다나카체로 사용한다.
알겠습니다, 나카.
알았다.
잠깐 타이밍이 안 맞는 것 같아.
한번 해봐, 한번 해봐.
갑자기 옛날 생각나는구만. 아, 갑자기 기억났어.
뭔 자꾸 옛날 생각이야.
어, 뭐니까.
Let's go!
Oh my god.
그거 내가 만든 거야.
제가 만들었어요.
진짜? 아니, 내가 만들지 않아. 맞지, 소야?
제가 만들었어요.
내가 만들었는데?
어, 여기 들어. 잘못 누르면 출발하는 거 아님?
삥! 삥!
옛날에 토마스 좋아했는데.
토마스와 친구들.
한번 그 원원나인 원원나인 부분만 안무하고 나머지 그냥 똑같 부르는 버전 한번.
Summer Sonic 다른 건 다 똑같은데 Same Key 뒷부분에 outro가 추가됐고 Number One Nine 콤보 있고 콤보 인트로 때 등장 어느 타이밍 해야 되는지 정도.
길을 잃었다. 어딜 가야 할까? 이거 진짜 지역의 임파서블. 어? 아 근데 이제 익숙해졌다. 그래도. 아 라이즈의 어리고기. 아 어리고기 아니야. <laughs> 어리고기? 라이즈의 어리. 야 혼자 패션위크 하고 있어. 와.
제일 기대하고 있을게. 보조요.
요요, 그때 기억나? 너와 나 우리의 memories. 아 기억이 안 난다면 이제 너 마음속에 내가 calling 넣어줄게. 어 지금 앵콜 준비하고 있는데 아 정말 재밌습니다. 아주 재밌습니다. 빨리 보고 싶네요.
저희 오늘 그 앵콜콘에 이
어?
이 사람은 뭐죠?
외계인 어디서 오셨어요? 나이가 몇 개예요?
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
보지마. 아! 조용! 조용! 나와.